안녕하십니까. 시험 전 오 분 토익 벼락치기. 저는 신촌파고다 종결 토익의 RC 종결 Jamie오 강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오 분의 집중으로 이십 점을 상승시킬 수 있는 벼락치기 특강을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강의는요, 여러분이 문제를 직접 풀어보신 후에 제가 드리는 강사 풀이와 비법을 확인하신 후 여러분의 실력을 다지는 그런 강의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문제를 한번 직접 풀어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문제 한번 풀어보셨나요? 자, 그러면 저와 함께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파트 오는 항상 기본적으로 보기를 먼저 보시고 들어가야 합니다. 보기를 보신 후에 자리를 봤더니 여기 자리가 지금 주어 자리를 묻는 문제고 이 네 개 중에서 주어가 될 수 있는 거를 고르세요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목적격에 해당하는 건 일단 지울 수가 있겠죠? 그리고 혹시나 공부를 조금 한 사람들 같은 경우는 those라는 건 어떤 뜻이냐면 뭐뭐한 사람들이란 뜻이고, 그리고 anyone 같은 경우는 이러한 누구나 라는 뜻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those를 묻는 것인가 anyone을 묻는 것인가 약간 헷갈리게 돼서 이거를 해석으로 들어가게 되면 여러분이 약간 혼란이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those와 anyone을 어떻게 구분하는지, 그래서 여러분이 어떻게 혼란 없이 문제를 풀 수 있는지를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자, 함께 보겠습니다. anyone과 those는 뜻은 거의 비슷해요. 그래서 뭐뭐 하는 사람들, 뭐뭐 하는 어느 누구나 이렇게 해서 해석은 비슷하지만 those는 특징이 뒤에 복수 동사가 온다는 사실 조금 주의를 해주시고요. anyone은 뒤에 단수 동사를 받습니다. 사실은 구조로 봤을 때는 뒤에 이렇게 관계대명사가 오거나 분사가 오거나 전치사구가 오거나 이렇게 수식하는 게 똑같아요. 하지만 결국 구분하는 건 구조 중에서 those는 복수동사, anyone은 단수동사 이렇게 해서 구분을 하게 되는 거죠. 자, 여기서 팁을 하나 더 드리면 아까 보기 중에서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them이라는 것도 있었잖아요. 이 포, 토익에서 them이나 they나 특히 these 같은 애들이 있습니다. 이것들을 보기로 잘 주면서 학생들이 약간 혼란스럽게 하는 거죠. 하지만 이런 애들은 뒤에 이렇게 관계사나 분사나 전치사구가 잘 수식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those나 anyone이 문제에서 보일 때는 얘부터 이렇게 살짝 지우고 넘어가면 문제를 좀 더 빨리 풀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 아까 전에 풀었던 문제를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아까 전에 풀었던 문제가 them, anyone, that, those가 이렇게 있는데 지금 문제가 벌써 anyone과 those가 보이면 아, 얘는 anyone과 those를 묻는 거구나 라고 바로 우리가 인지를 할 수 있고, 그럼 어디로 가야 돼요? 바로 동사 자리로 가면 되겠죠. 복수 동사네. 아, 볼 것도 없네. 그러니까 답은 those네. 이렇게 답을 찾을 수가 있겠습니다. 시간 금방 가겠죠? 네. 자, 예문으로 한번 이제 다지고 가겠습니다. Those 보이시죠? 중간에 이렇게 관계사가, 관계사절이 수식을 해서 얘를 꾸며주는 거고요. anyone도 관계사가 이렇게 얘를 꾸며주고 있습니다. 메인 동사는 이 부분이 되겠고요. 여기는 메인 동사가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those를 봤을 때 이렇게 관계사절을 빼면 얘가 복수 동사랑 연결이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anyone은 should라서 단순지 복순지가 약간 헷갈려. 그럼 관계사 뒤에 있는 이 동사를 살펴보면 되겠죠? 그래서 아, 얘는 단수네. 그래서 those가 아니라 anyone을 찍어주자. 이렇게 갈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여기까지 여러분이 충분히 학습을 하셨으면 저와 같이 딱 한 문제만 더 풀어보면서 응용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문제 잘 풀어보셨나요? 자, 저와 함께 응용 문제를 한번 풀면서 아까 배웠던 개념들을 다시 한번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똑같이 이거는 지금 주어를 써야 되는 자리가 되겠죠. 그래서 주어가 아닌, 주어가 될 수 없는 애들을 먼저 한번 제껴볼게요. 그러면 얘는 목적격이기 때문에 주어에 올 수 없어서 B번은 탈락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D번은 주어가 될 수 있으니까 괜찮을 것 같고요. Anyone 우리 아까 봤던 것처럼 누구나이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고 whoever 이거 보신 적 있죠? 이거 뜻도 뭐뭐 하는 사람들은 누구든지라는 뜻이기 때문에 역시 해석으로 풀면 해석으로는 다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아까 제가 팁을 드렸듯이 they라고 하는 애는 뒤에 이렇게 관계사나 분사구의 수식이 바로 올 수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they도 생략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whoever가 나오면 여러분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얘는 옆에다가 살짝 한번 얘를 풀어서 써주세요. 이 whoever의 뜻은 anyone who 이렇게 풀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anyone who이기 때문에 여기는 지금 관계사 who로 끝나서 이게 문장 속에 들어가려면 뒤에 동사가 이렇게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는 지금 interested라는 분사가 바로 나오고 이 사이는 지금 동사가 보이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동사가 없어서 whoever까지 탈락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까 좀 전에 배웠던 정답은 anyone 이렇게 갈 수 있겠죠. 자, 오늘 여러분 anyone, those 구별하는 법을 배웠고요. anyone은 단수, 그리고 those는 복수 취급한다는 거 절대로 잊지 마시고 whoever가 나왔다 그러면 어려워하지 마시고 anyone who 있기 때문에 구조상 어떻게 써야 될지 이거를 생각하시면서 문제를 풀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신촌 파고다 종결 토익의 RC 종결 제이미 오 강사였습니다.